오늘 행사는 지난 칠 년간 아이엠알의 노력을 되짚어보고 아이엠알의 발전 및 SCI 등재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의 뜻을 전하고 한의저널 발전을 위해 향후 협력 방안을 논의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아이엠알이 저희 입장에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 다른 이웃이 많아야죠. 좋은 이웃이 많아야 됩니다. 다른 한의저널의 성장과 발전을 매우 중요하게 여깁니다. 꼭 아이엠알이 아니더라도 세계 최고의 임상 수준을 자랑하는 한국 한의학이 세계 보완대체의학계에 높이 드러나기 위해서도 한의저널이 한국에서 좀 더 많이 SCI 등재되어야 합니다. 칠 년간 알차게 저희들이 가졌던 정보를 나누고 서로 협력해서 큰 시너지 효과를 내는 그 첫 번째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Integrative Medicine Research가 SCIE 등재된 걸 드립니다. 아, 이것은 한의학 연구에서 도와주긴 했지만 편집인과 편집위원들의 노고가 결실을 맺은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한의학 분야 많은 학술지가 이런 아이엠알을 따라서 또 SCIE 등재되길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한국한의학연구원은 제가 처음으로 연구원 생활을 시작한 본가입니다. 그래서 한국 한의학과 한의학연구원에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되게 기쁘게 생각합니다. 도리어 저한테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게 있고요. 아니면 그냥 하면 되는 게 있는데 이건 그냥 하면 되는 겁니다. 하면. 그래서 보면은 이제 이 등록이 안 돼 있고요. 아직 근데 여기 Journal Acupuncture Research 안 돼 있습니다. 왜 안 돼 있지? 좀 보셨나요? 이렇게 acupuncture 편집님께서? 예.
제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은 요거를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널을 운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부분 에스씨아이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그리고 SCI 들어갔으면 거기서 impact factor를 올리는 방법이 어떻게 될까, 내지는 거기서 혹시나 어떤 경우에는 좀 이렇게 튕겨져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런 걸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것일까, 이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는데.
오늘의 그 어, 패널에서, 어, 패널에서는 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이 한의학의 한의 발전의 공동, 예, 한의 저널의 공동 발전, 사오십 종 있다고 하지만 어, 각각 특색이 있을 거고 장단점이 있을 거고, 그러나 어떻든 우리는 에, 하나의 목표를 향해서 공동의 에, 하나의 배를 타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이 단계 목표는 뭐냐? 그래서 저희들이 우리 이십사 년까지 임팩트 팩터 육 왜냐하면은 지금 추세로 봐서 육 정도가 돼야지 우리 캠 분야 저널이 지금 한 서른 개 되잖아요. 그중에서 제일 탑 저널이 되겠더라고요. 그러면은 실제로 그렇게 가기 위해서 아까 그 보여주신 여러 이웃 저널도 있지 않습니까? 구체적으로 저희는 어떻게 하고 또 우리 이웃 저널들은 어떻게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있겠는지 좀 개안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SCI 됐다고 해서 가만히 있어갖고는 안 되고요. 그, 그 분야의 최고수하고 협의해서 협력해서 그런 논문을 받아야 되거든요. 그런 논문. 그런 거가 하나 필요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우리 잡지뿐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는 다른 잡지가 다 일단 이에스씨엔 등재가 돼야 돼요. 이에스씨엔 등재되면 그 다음부터 Web of Science에서 citation이 잡히거든요.
아이엠알이 이제 SCI 등재가 되고 그랬는데 이제 사실 재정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이엠알이 된 게 뭐 되게 즐겁기는 합니다만 왜 이렇게 잘 평가를 받았을까가 이게 지금 궁금하거든요.
이제 이 주제 scope이 독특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학교에서 나오는 이 integrative medicine에 대한 내용들을 높이 평가했다는 거죠.